우리나라의 AR, VR 시장은 무엇으로 볼 거냐, 이 정책이 맞춤형으로 등장할 거냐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. 실질적으로 우리나라가 실감 콘텐츠 쪽에 정보 증강 기술에 취약합니다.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정부가 할 것은 사업화까지 이어지는 정책 지원을 어떻게 할 거냐, 그리고 이 씨피엔디 연결고리를 어떻게 만들어줄 거냐가 하나의 고민거리로 여겨지고요. 정부가 할 것은 국내 기업들과 소통과 협력이 필요할 걸로 여겨집니다.
대한민국이 게임 산업 개발 영역에 있어서는 글로벌하게 리드를 하고 있는 만큼 그중에 어느 정도 인재들이 어, AR, VR 쪽으로 좀 넘어와주고 개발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든다면 게임 시장 선도하던 그런 역량들을 AR, 브이알의 시장으로 이끌어갈 수 있지 않을까, 그런 제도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이런 차원에서 정부에서도 중소기업 중심으로 해서 투자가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앞으로 오 년 동안 한 일조 칠천억 정도를 투자할 예산 세압을 세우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더불어서 첨단 능력을 갖춘 고급 인재를 어떻게 키울 수 있는 이런 부분도 같이 고민해 나가고 관련된 규제나 제도도 고치도록 하겠습니다.